안녕, 아야몽이에요. 오늘은 금부치 슬라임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문구점에 갔다가 금부치라는 글씨를 보고 눈이 띠용! 너무 놀랐지 뭐예요? 뜯어볼까요? 재료는 간소하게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금박지가 눈에 띄네요. 얇은 은박지가 있고요. 얇은 금박지도 있어요. 그리고 클리어 슬라임 만들어볼까요, 그러면? 따로 설명이 있는 건 아니라서 그냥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클리어 상태를 봐야겠죠? 정말 투명하지만 당겼을 때 쪽쪽 끊어지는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살살 살살 당겨주면 그렇게 심하게 끊기진 않네요. 금박지와 은박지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하나, 둘, 반으로 나눠서 가지고 놀게요. 자, 먼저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 금박지가 더 궁금해요. <laughs> 자, 이 위에 금박지를 조심스럽게 해서 올려줄게요. 대박! 아! 아! 바보야! 그렇게 세게 하면 찢어지니까 조심조심. 소리. 진짜 이게 얼마나 해보고 싶던지. 여기를 우와! 대박. 오, 대박 사건! 아, 손에 붙는 이게 뭐야? 손에 너무 붙어. 뭐요? 아이언맨. Oh my god. 금이다! 저만 이런 건가요? 근데 예쁘긴 진짜 예뻐요. 투명투명하고 기대에 조금 못 미치는. 하하하, 나는 몽수루다, 몽수루. 책상에 금이 붙어있지. 하지만 떼어지지 않는 <laughs> 이거 어떻게 떼죠? 물티슈로. 어머야, 이거 어떡해! 안 지워져요, 여러분! Oh my god. 헐키. 헐, 어떡해요? My name is 몽수루. 난 손에서 금이 나오지. 정신 차려라. 사실 기대보다 이게 뭔가 금방 금방 끝나서 아쉽습니다. 일단 책상을 먼저 처리하고. 아, 이게 뭐요? 이게 뭐란 말이요? 뭐야, 난데없이 청소. 헐, 소문이가. 이거 뭘로? 아, 이게 제가 책상이 네? 이거 어떡할까요, 이것을? 아세톤으로도 안 됩니다. 헐키. 난리 났군. 벗겨지도 않아요. 이렇게 하나하나 언제 다 해? Oh my god. 원래 이런 거. 여러분, 방법이 떠올랐어요. 아이 깨끗이를 한번 뿌려주고. 헐, 그래도 안 됨. 이래선 안 돼. 떨어져야 돼. 으.
바로 은으로 넘어갈게요. 자. 그래도 문방구 그 클리어 슬라임이 젤몬에 비해서는 진짜 많이 발전했어요. 그쵸? 영롱하게 투명투명. 여기서 이제 쭉 늘어나기만 하면 되는데 그게 이루어지지 않는 거죠. 이렇게 끊어집니다. 안타까워라. 자, 일단은 얘를 놓고 이번에는 은박지 차례. 헉! 이번에는 찢지 않아야 되는데 벌써 찢겼잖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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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얼마짜린데. 여러분, 다들 조심하시길 바라요. 삭! 책상에 붙어버렸어. 얘가 잘 붙어서 책상에 그냥 붙어요. 무슨 코팅지처럼. 헉! 어머, 지진 났어. 아니, 내 손바닥에 붙지 말고 여기 클리어에 붙으라고. 터미네이터. 넌 아이언맨 친구 누구니? <laughs> 아니, 이게 뭐예요? 이게 대체? 네가 있어야 할 곳은 여기야. <laughs> 내가 아니고. 네가 있어야 할 곳은 여기야. 아, 진짜. 이게 내가 원하던 게 아닌데 이렇게 되면은 안 되는데. 책상에 붙고 손에 붙고. 아무래도 클리어가 쫀쫀하지 않아서 그런 것 같아요. 너무 붕사 같은 게 많이 들어간 느낌. 오호, 금박지와는 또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 보이시죠? 투명투명. 이렇게 주무를수록 얘네들이 작아져요. 입자가. 오, 예쁘다. 진짜 거기 붙으면 안 되는데 자꾸 거기 내 손이랑 거기 붙으면 <gasps> 어머머머, 이게 어머머머, 문지르니까 되게 고와졌다고 해야 되나? 속상하군요. 뭔 소리야? 자, 그리고 얘랑 얘를 섞어볼까요? 싹. 후! 금박지와 은박지를 섞어주세요. 진짜 이뻐요. 그 영상으로 봤을 때는 아, 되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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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하다 했는데 엄청 빠르고 신속하게 가지고 놀 수 있는 슬라임 중에 하나예요. 뭐냐면 클리어를 놓고 금박지 올리고 꼭꼭 누르면 끝. <laughs> 그쵸? 간편하게 한번 가지고 놀기에는 참 좋네요. 이것도 1,400원의 행복이었습니다. 이 클리어 슬라임이 생각보다 끊어져서 손에 금박지가 붙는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금박지를 이 클리어 슬라임 위에 올릴 때 <laughs> 올리면서 금박지가 망가질 것 같아요. 이렇게 주의하셔야 될 점은 그 두 가지고요. 금박지 은박지 섞었더니 많이 많이 반짝거리고 예뻐요. 그리고 저는 조만간 책상을 바꿔야 할 것 같습니다. <laughs> 재밌게 가지고 놀았죠? <laughs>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